오늘은 전 세계 교회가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종려주일을 수난주일이라고 하는데 오늘부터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종려주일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우린 지난 이월 십사일부터 사순절을 지켰습니다. 고난주간 전에 한 사십 일 정도 전에 사순절을 시작을 하여서 지금까지 사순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새벽기도, 새벽을 깨웠고 올해는 마가복음 성경을 필사하였습니다. 마가복음이 총 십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는 어제까지 십삼 장까지 쓰게 되었고 이번 주에 십사, 십오, 십육 장까지 쓰면 마가복음을 완필을 하게 됩니다. 또 경건생활과 함께 탄소 금식, 절제를 하면서 어, 지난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우리도 이번 주에 사순절을 지나오다가 고난주간을 맞이하지만 예수님 역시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고난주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기까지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걸어오신 것입니다. 이 마가복음서를 비롯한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는 크게 두 가지의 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갈릴리의 축과 예루살렘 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갈릴리 축, 예루살렘 축. 첫 번째가 무엇이라고요? 갈릴리 축. 그 다음은요, 예루살렘 축. 전반부 이 갈릴리 축은 예수님의 삼 년간의 공생애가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무엇이었습니까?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전도하시고 병자를 쫓아내시며 귀신을 쫓아내시는 예수님의 그런 사역이 복음서 전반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 년간의 많은 일들이 있죠. 엄선하여서 복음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서의 마지막은 예루살렘 축입니다. 사실 예루살렘에 있었던 시간은 한 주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예루살렘 예수님의 수난과 고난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한 주간의 일정이지만 복음서는 그것을 강조해서 많은 부분을 할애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반부는 갈릴리 축, 후반부가 예루살렘 축이라면 그 가운데 토막은 무엇인가? 가운데 토막은 무엇이겠습니까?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여정이 기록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의 경우 팔 장 이십칠 절부터 그리고 오늘이 십일 장인데 십 장까지가 바로 그 여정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정의 출발지가 중요한데요. 출발지가 어디인가?
갈릴리가 아닙니다. 어디냐 하면 바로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부터 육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삼월에 딱 육 년 전이죠. 삼월 달이니까요. 삼월 달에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습니다. 예수님 걸어가신 비아 돌로로사 십자가의 길을 십자가를 번갈아 가면서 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 길을 걸어간 적이 있는데, 그 여정의 출발점은 갈릴리가 아니라 바로 빌립보 가이사랴, 그곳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길을 출발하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성지순례 때 빌립보 가이사랴를 갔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는 이스라엘 북쪽입니다. 북쪽 헐몬산 기슭에 있는 그러한 지역이고, 산에서 내리는 물들이 많이 흐르는 그러한 곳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있는 제자들을 데리시고 굳이 그 먼 곳까지, 북쪽까지 데리고 가셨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는가? 주전 사 년에 헤롯 대왕이 죽자 그 아들 헤롯 빌립이란 사람은 분봉왕으로서 그 지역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그 지역을 잘 정비하였죠. 수도로 삼았고, 그리고 그 이름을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부른 것입니다. 이름의 뜻은 로마 황제인 가이사와 자신의 이름 빌립을 합쳐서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도시의 이름을 짓게 되었는데, 이 빌립보 가이사랴 중앙에 가장 중요한 신전이 있었습니다. 어떤 신전이었는가? 바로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받드는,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받드는 신전이 있었고, 로마 제국에 있던 모든 사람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신전에 가서 로마 황제에게 머리 숙여야만 했습니다. 일제 때 우리 조선의 백성들이 신사참배를 해야 했던 것처럼 로마 제국의 치하의 모든 사람들이 로마의 황제에게 신전에서 머리를 숙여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의 제자들을 빌립보 가이사랴 그 먼 곳까지 데리고 와서 제자들에게 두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첫 번째 질문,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질문을 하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두 번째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는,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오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여러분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잠시의 침묵이 흐른 다음에 베드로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빌립보 가이사랴에 로마 황제의 신전이 있었지만 로마의 황제가 주가 아니고 세상의 권력자가 주가 아니고 세상의 돈이 주가 아니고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십니다. 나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놀라운 고백을 황제의 신전이 있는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고백을 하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 베드로에게 칭찬하시면서 이 고백을 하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비로소 자신의 고난을 예고하십니다. 자신이 왜 예루살렘으로 가야 할지에 대해서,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고난을 받는 것, 사람들에게 버림받는 것, 죽임을 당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 예루살렘에 갈 목적은 바로 고난받기 위해서, 버림받기 위해서, 어, 죽음을 당하기 위한 것이지만 그 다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예루살렘에 갈 목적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십자가의 길로 또한 초대를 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를 따라가는 제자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말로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부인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짊어지고 가야 나만이 져야 되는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또한 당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쉽게 말하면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 그러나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너희가 죽고자 하면 너희가 살게 될 것이다. 누가 부활할 수 있는가? 아무나 부활하는 것이 아니죠. 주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자가 주와 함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십자가와 부활의 길로 초대하시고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그 길을 출발하신 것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시작된 예수님의 여정은 계속 이어지다가 십 장의 여리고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예수님 여리고에 가셨다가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위해서 여리고를 나오실 때 맹인 거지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길가에 앉아 있다가 나사렛 예수시라는 말을 듣고 소리소리 지릅니다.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칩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많은 장애가 생기기도 합니다. 시각장애도 있고 청각장애도 있고 지체장애도 있고 많은 장애인들이 있습니다. 그 장애 가운데서 가장 어려운 장애가 눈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입니다. 눈이 잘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말하면 차라리 한 손을 자른다 할지라도 제발 보고 싶다. 절박하게 말합니다. 얼마나 눈이 안 보이는 것이 힘든 고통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바디매오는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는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한 푼 줍쇼 구걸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께 다윗의 자손이요 부르는 것은 예수님을 바로 한 것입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로 본 것이고 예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를 부르라 하십니다. 그때 그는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겉옷을 버렸고 눈이 보이지 않는 그가 뛰어간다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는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서서 일어나서 예수님께 달려가게 됩니다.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겉옷인데요. 겉옷은 마가복음 십 장에도 나오고 오늘 본 마가복음 십일 장에도 겉옷이 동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겉옷은 자신의 정체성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겉옷 네 귀에 달린 술이 있었는데 술의 매듭이 사람마다 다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 겉옷에 달린 술의 매듭은 지금의 인감 도장처럼 쓰였습니다. 요즘 우리가 자신을 증명할 때 중요한 도장을 찍을 때 인감 도장을 사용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당시 백성들은 네 개에 달린 술의 매듭을 인감 도장처럼 사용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왕과 선지자의 권위는 그들이 입고 있는 자주색 겉옷을 통하여 나타난 것입니다. 겉옷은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바디매오처럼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겉옷이 한 벌밖에 없었습니다. 단벌 신사였습니다. 겉옷은 외출복이기도 하였고 추운 밤에는 겉옷을 덮고 자는 이불로 겉옷을 사용하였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겉옷은 생활의 필수품이었고 동시에 자신의 정체성, 아이덴티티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디매오가 주님을 앞에 이 겉옷을 벌리고 버리고 달려갔다는 것은 단순히 옷만 버리고 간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부인한 것입니다. 예수님께 내 인생을 건다는 의미입니다. 바디매오 평생토록 빌어먹으면서 거지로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육신의 장애 가운데 살았지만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그런 예수님께 승부수를 던지면서 자신의 겉옷을 내어 버리고 뛰어 예수님께 달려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시죠. 그는 예수님 정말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가 바디매오가 자신의 수중에 재산이 없었겠지만 아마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면서까지 팔이 잘리면서까지 그런 간절히 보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자 바디매오가 곧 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이 바디매오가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평생의 소원이 응답이 되었고 그는 정말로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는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 눈으로 아버지와 어머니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길에서 따르게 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예수님의 길에 바디매오가 동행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디매오의 육신의 눈만 열린 것이 아니고 그의 영안이 열리게 되어서 바디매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인정하고 그가 가신 고난의 길과 부활의 길에 동참하게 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과 무리들, 그 무리에 바로 바디매오도 포함되었습니다. 여리고를 지나서 예루살렘 가까이에 오게 되었는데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게 됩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던 사람들이 이 베다니에서 쉬어가면서 땀도 닦고 음식을 먹으면서 재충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던 곳이 베다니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베다니에서 두 명의 제자에게 맞은편 마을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리로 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인데 풀어서 끌고 오라. 누가 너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이렇게 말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제자들은 나귀 새끼를 끌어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 베다니를 가보면, 감람산을 가보게 되면 지형을 알 수가 있는데, 예루살렘 가는 길은 내리막길입니다. 오르막이 아니고 내리막입니다. 이 감람산에 지금도 많은 무덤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굳이 나귀를 타지 않아도 되고 쉬엄쉬엄 걸어가도 되는데 왜 예수님께서 내리막길에서 어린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오게 하신 거예요? 이유가 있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은 지금 성지순례를 가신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왜 가시는 것입니까? 왕의 신분과 자격으로 입성하신 것입니다. 어떤 왕이신가요? 의의 왕, 구원을 베푸시는 왕, 평화의 왕으로 예수님은 입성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며 타신 말은 왕이 탔던 백마가 아닙니다. 예수님 타고 하시는 그 어, 것은 바로 나귀 새끼를 타시는 것은 그의 겸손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대통령이 어디를 행차할 때 경호원들이 따라가고, 그리고 제일 좋은 차를 타고 대통령은 다닙니다. 벤츠 최고급 사양을 타고 이동을 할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차로 오신다면 어떤 차를 타고 오실까? 차를 타고 오신다면 작은 경차를 타고 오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나귀 새끼 예수님께로 끌고 오자 사람들 자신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놓고 예수님께서 타십니다. 사람들은 겉옷을 예수님의 안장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의 가시는 길에, 예루살렘 가는 그 길에 다 펴게 됩니다. 왕의 행차를 예비한 것입니다. 바디매오처럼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깔아서 그 길에 펴놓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화려한 빨간색 레드카펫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입고 있던 냄새 나던 빨지도 않고 밤에도 이불로 사용하고 낮에 겉옷으로 사용하던 냄새 나던 땀이 배어있는 그 겉옷을 가지고 예수님의 행차를 예비하는 레드카펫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요즘 산에 가보면 진달래꽃이 피고 있습니다. 시인 김소월의 진달래꽃 시 중에 이러한 대목이 있습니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받고 가소서 하는 시구가 있는데요.
왕이신 주님께 자신의 겉옷을 깔아놓은 것은 나 자신을 사뿐히 지려받고 가옵소서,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겉옷을 주의 행차 앞에 깔아놓은 것은 바디매오처럼 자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행차하는 그 길에 내가 나를 받고 가십시오. 내가 주님의 레드카펫이 되겠습니다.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들이 겉옷과 함께 편 것은 들에서 벤 종려나무 가지인데요. 우리가 성경에서 종려나무 하면 특별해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지순례 때 여리고에 가보니 동네 사람들이 거리를 청소할 때 바로 종려나무 큰 잎을 가지고 거리에서 비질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란 그 당시 사람들이 실생활 가운데 쓰던 너무도 평범한 나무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일상에 사용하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 행차하시는 카펫을 까고 예수님의 행차를 예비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입던 겉옷, 그들이 늘 사용하던 종려나무 가지가 레드 카펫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그들은 찬송합니다. 오늘 성가대가 호산나 찬송하였던 것처럼 예수님 앞에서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어 질러 찬송하는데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처럼 사람들이 크게 기뻐하고 즐거이 부릅니다. 어떤 찬송인가? 찬송의 가사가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이천 년 전 찬송하였던 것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아멘. 이천 년 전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상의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로마 황제가 주가 아니고 권력자가 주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주이십니다 라고 그들은 왕이신 주님께 고백하며 존경을 표시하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 찬송의 고백은 십 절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 구원자임을 바디매오도 고백하였고 제자들과 온 무리들이 주님을 찬송하였던 것입니다. 호산나의 뜻은 주여 지금 나를 도와주세요. 지금 나를 구원하소서 하는 고백입니다. 절박한 그들은 절박한 마음으로 지금 도와달라고, 지금 구원해달라고 왕이신 예수님께 찬송하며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 년 전 첫 번째 종려주일 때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왕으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나요? 가난한 사람들이 범접하기 어려운 그러한 휘황찬란한 모습으로 입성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사람들을 주눅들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만약에 군마를 타셨다면, 백마를 타셨다면 많은 사람들이 주눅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타고 가신 말은 직접 준비하신 볼품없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십니다. 예수님이 원하신 레드카펫은 세상의 왕들이 사용하던 화려한 명품이 아니었고 사람들의 겉옷과 종려나무 가지 두 가지만을 예수님은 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겉옷 위로 행차하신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가난한 거지에게도 겉옷 한 벌이 있었고 그 누구도 자신의 겉옷을 예수님 앞에 내어놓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종려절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이 주님께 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나의 겉옷, 나의 겉옷을 벗어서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이 벗어놓은 여러분의 겉옷의 레드카펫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심령에 찾아오실 것입니다. 겉옷을 내어놓는다는 것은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고 열등감 가운데 살아왔다 하더라도, 자존심 하나로 살아왔다 하더라도 그 자존심까지 주 앞에 내려놓는 것, 이것이 바로 겉옷을 내어놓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요즘 중고등부 아이들한테 이 겉옷은 무엇일까요? 끝까지 붙들고 있는 겉옷은 무엇일까요? 아마 핸드폰일 것입니다. 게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핸드폰. 핸드폰 좀 죽는 줄 알잖아요. 그 겉옷을 내려놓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스마트폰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즐겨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호산나 찬송하세요. 세상의 노래가 아니라 호산나 주님을 찬송하세요. 무슨 의미입니까? 주님, 지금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구원해 주세요. 내가 너무 힘이 듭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가 없네요. 그러니 만왕의 왕이신 주님, 저를 제발 도와주세요. 주님께 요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을 향해서가 아니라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향하여 호산나 찬송하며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여러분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바디매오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처럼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종려주일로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고난의 길을 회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걸어가신 주님의 뒤를 쫓아 주님의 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겉옷 내려놓고 나를 부인한 자만이 우리는 주님의 그 길을 따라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특별한 한 주간입니다. 여러분, 살려고 하지 마세요. 살려고 하면 결국 죽게 됩니다. 죽으려고 하면 사는 길이 여러분에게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죽기 살기로 주님께 한번 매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지 않으셨어요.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은 예수님처럼 죽기 살기로 한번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를 위해 목숨 걸고 죽으려고 할 때 여러분은 진정 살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 고난의 길 끝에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나의 겉옷과 나의 종려 가지로 레드카펫으로 주의 길을 예비하며 자신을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 하지만 영광의 길을 주의 뒤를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멘.